어, 그럼 업데이트 한번 봅시다. 예, 저 뭐 이미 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어, 판매 내역, 경매장 거래소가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판매 내역 탭을 추가했습니다. 등록한 물품이 판매 완료될 시 판매 내가 뭘 팔았나 이렇게, 예, 내역을 알 수 있다고 합니다. 뭐 가계부 같은 거죠. 이렇게 뭐 잘한 것 같아요. 이거는 최근 삼십 일 내, 한 달 내에 판매된 물품 중에서 오십 건의 내역만 기록이 됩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어, 자유의 섬 최대 입장 인원수를 오십 명에서 이십 명. 예, 이거, 여기도 뭐 코로나 나왔나요? 자유의 섬에서 이십이, 이십 명 이상 집, 집회 금지. <laughs> 자, 예, 여기 구-, 자유의 섬 코로나 터졌나요? 어허, 은가님 안녕하세요. 그렇군요. 예, 집단 오 인 집단이 아니라 이십 명 집단 금지라고. 예, 여기 방역 나왔네요. 그 다음에 자유의 섬 일일 에코나 의뢰 고고학자의 부탁 진행 난이도 하향 조정. 아, 도망자들, 도망자들의 마을 최대 입장 인원수도, 아하, 여기도 코로나 터졌군요. 오십 명, <laughs> 스물다섯 명으로 변경되었다. 예, 여기도 이제 방역 지침 내려왔네요. 예, 자유의 섬과 도망자들의 마을. 자, 마스크 쓰시고 스물다섯 명에서 스무 명. 예, 인원 제한, 코로나 터졌다라는 거. 그 다음에 캐릭터 전투 스킬, 뭐, 데모니, 악마와 모션이 어색, 어색한 건 뭐냐? <laughs> 야, 어색한 건 뭐지? 얘네, 어, 어색했다는 게 뭔가 이렇게 남자들끼리 있으면 어색하다는 그런 건가 했는데. 자, 군단장, 요게 조금 하드네. 예, 쿠크, 쿠크세이튼이, 음, 하향됐다고 하던데, 일 관문, 삼 관문에서 화염 분출 스킬로 인해 발생하는 화상 지면 피해 지속 시간을 삼십 초에서 십 초로, 이야, 진짜? 그 다음에 이 관문 클리어 시 저주받은 인형 디버프가 제거되도록. 어, 신호탄은 이건 버그 확실했고, 그 다음에 칼날 처형 시 삼 관문에서 캐릭터가 아이언 메이든에 갇혔을 때 항상 무대 중앙을 받아도록. 음, 그러니까 저게 하도 지랄이었죠. 어쨌든 쫄 처리하는 게 최우선이었으니까. 서커스의 공 광기 게이지가 누적되지 않는 상태에서 유지 시간은 소폭 증가했다. 오류 수정사항, 이 관문 카드 미래 진행 중 가려지는 현상 발견. 뿅망치가 지급, 야, 이거 고쳤네요. 잘했습니다. 너무 버그가 많아갖고 많은 유저들이 불편했는데, 자, 어쨌든 지금 뭐 이 주차죠. 예, 뭐 저희가 뭐 바래왔듯이 한 달 정도 기간을 잡고 업데이트는 조금 미루되, 유저들이 정말 뭐 버그가 안 일어날 수는 없겠지만 최대한 쾌적하게 즐길 수 있게 너희들이 한 달 정도 잡고 네 번의 업데이트를 통해서 오류 수정이나 버그를 좀 잡아 나가는 시간을 가졌으면 한다. 어, 지금 이 패치와 버그 잡는 거랑 업데이트랑 지금 같이 병행을 하려고 그러니까 이게 수만 명, 수십만 명이 몰리는 게임에서 이백 명의 직원이 이걸 못 돌리거든요. 음. 네, 그 다음에 뭐 유월 십구일 날 네, 요거 티저가 뭐 공개가 됐다는데 요것도 마저 보러 가죠. 와, 씨, 미쳤다 이거. 잠깐만. 야, 야, 씨. 아, 몽환의 궁전인 거냐? 아, 씨, 이게 미, 와. 아, 누나! 여기서 혼자 사시는 거예요? 이야, 영상 봐라. 이게 로스트아크다! 그렇지, 유월 십구일 이게 로스트아크다! 한번 봅시다. 야, 이게 이제 러시아에서 처음에 나왔던 아바타예요. 그래서 좀 강력하고 이질적인 영상을 잠깐만 볼까요? 네, 그 유럽 친구들이 좀 강해요, 컨셉이. 어, 그대로 왔네요. 그래서 이 문양들을 보시면 낯설지가 않아요. 예. 뭐 유리상자 노래 가사처럼 웬일인지 낯설지가 않은 게, 이게 이제 우리가 퀘스트를 하면서, 예, 그 카오스 게이트나 이런 데서 나온 악마들, 페트라니아에서 나온 악마들의 그 갑옷과 문양이 비슷해갖고, 네.
자, 이렇게 해서 유월 구일부터 칠월 칠일까지 한 달간 판매가 되고요. 야, 이, 먼저 갔다고?
픽살이 잘난따님 슈퍼채팅 사만 이천오백 원 감사합니다. 후딱 따라와 압타사이버.
아이고, 픽살의 피카소, 잠깐만. 아니, 이십오가 벌써 갔다고, 형님? 아니, 먼저 그렇게 가기 있어, 없어? 아니, 얼마 지른 거야? 이야, 아니지? 십구 퍼센트면 엄청 잘 뛴 건데? <laughs> 잠깐만, 이거 쥐포인가요? 육포인가요? 어허, 색깔이. <laughs> 야, 너 색깔 좀, 어, 야, 이거 너무, 야, 이거는 호불호 엄청 많이 갈리겠는데? 야, 실제로 이게 러시아 거 보다가 딱 여기서 보니까는 이거 너무 그러네. 가슴에서 불이 나와요. 어우야. 이거 약간 그 베르세르크에서 큰 기사, 뭐 광용의 기사인가? 뭐 그 사람 생각 나는 갑옷이긴 한데. 아, 역시 무기구나. 아, 무기는 뭐 더할 나위 없다. 음, 야, 근데, 그니까 난 그래. 형님들, 나는 솔직히 말해서 옷은 별로예요. <laughs> 옷은 별로고 차라리 지금 뭐 형님 한번 너, 제 픽살 형님이 한번 입어봐 하는데, 나 솔직히 이거 사는 돈이면 그냥 이거 무기를 엄청 사놓겠어. 나 같으면. 어, 바드. 어우, 야, 역해, 야, 이건 역해는 진짜 별론데요? 도적 계열은 어떨까? 일단 이쪽. 애니치. 어우, 야, 역해는 확실히 별론데? 어, 역해는 그냥 돈 아꼈다가 여름, 여름 쪽에 낫겠는데? 음, 버서커는 무게 어떻게 나와? 아, 버서커는 조금 애매한데? <laughs> 버서커는 살짝 애매, 애매한걸? 여기까지 멋있는데? 좀 문득 그러긴 한다. 워로드 있나, 워로드? 하, 모르겠다. 워로드도. 근데 이거 활 멋있었는데, 호크아이 멋있던데, 이거. 간격이. 이거 실제 인, 인 착용샷 멋있던데? 음. 불꽃이 이렇게 퍼져갖고. 어, 활, 활은 괜찮았어. 그 다음에, 창, 엔이씨 쪽 볼까? 오.
아, 근데, 아, 창수로 좀 무난한데. <laughs> 리퍼, 인파이터 한번 볼까? 어, 무기는 그냥 뭐, 쏘쏘하네. 어, 근데 양양이가 너무 세지, 인파는. 커 한번 볼까요? 어, 그러니까 총계열이 좀 멋있, 이건 탄이 안에서 터졌나? <laughs> 잠깐만, 잠깐만, 이거 총 쏘기도 전에, 이거 화염 방사기 아닌가요? 이렇게 되면? 이거 블래스터인데, 이거? 어, 음, 잠깐만, 홀리나이트 한번 보자. 성령의 불이 함께 하시나? 역시.
불타오르네.
이거는, <laughs> 콜라는 참, 어, 이거 박쥐인가요? Demonic 한번 보자. 오, 야, 오, Demonic 좋은데? 오, 오, Demonic 나쁘지 않은걸? 바드? 바드? 오케이. 하프 키다가 불났네. <laughs> 어, 응? 아, 그러니까 역캐들이 이쁜 게 짱이야. 요번 건 조금 역캐들은 요번은 좀 아닌 것 같아. 어, 어 여기 있다. 한번 보자. 어, 불타는구나, 기본적으로. 야, 핵주먹이 불주먹인데. <laughs> 메이웨더인가? 불주먹인데. 건슬, 건슬린 거 있나? <clears throat> 뭐나. 아, 조금 나쁘지 않은데. 어, 보통? 쏘쏘한데요? 기공사 맞나? 기공사는 아예 그냥 이걸 크게 해주던지 그냥 몸에 슈퍼 사이야인처럼 기를 나오게 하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러니까 말 그대로 기공사잖아. 그러니까 기, 그, 뭐, 손오공 그거 무의식의 그 기처럼 그게 나, 더 나을 것 같긴 한데. 아르카나 볼까요? 아르카나가. 야, 이럴 거면 그냥 하트를 주는 게 주, 더 낫지 않을까? 뭐야, 밑장빼기냐 이러면서 이렇게. 아니면은 요 뒤에다가 카드 크게 이렇게 막 떠다니게 하던가. 아, 저는 일단 요걸로 해볼게요. 어우야. 야, 이거 너무 세다. 어우야, 이거 이펙트 봐라. 어우, 이거 엄청 센데. 모코코 입고 저거 입으면은, 야, 사이코 소리 듣지 않겠습니까? 야, 세상에. 저, 뭐, 김장 같지 않아요? <laughs> 빨간색, 노란색, 막 그, 예, 흰색 무랑 고춧가루, 마늘, 예, 배추랑 이렇게 뭔가 버무려져 있는 게 겉절이 같지 않습니까? <laughs>